블라스트 코인의 역대급 거래량이 두 번이나 발생이 되면서 세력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세력들이 왜 이렇게 급하게 티나게 움직이느냐? 어제 새벽에 재단에서 긴급하게 발표한 lockup 해제 일정을 바탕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렇게 직접 눈으로 상승 파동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lockup 해제 일정, 이게 대체 뭐야? 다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죠. 자, 블라스트 코인은 전 세계 최초로 모바일 앱스토어를 출시했습니다. 장기적인 전망은 물론 기술력을 인정받은 코인이에요. 세력들이 요리하기 너무나 좋은 상황인 거죠. 지금 당장 폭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너무나 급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블라스트 고래 세력들의 지갑 추적 성공을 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모습인데요. 블라스트 고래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느냐? 중국인 대표로 추정되는 거래소로 물량이 대규모 입금이 됐습니다. 중국 세력들의 작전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미 중국 세력들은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폭락이 아니라 폭등을 준비하고 있느냐? 현재 코인 시장 너무나 좋아요. 블라스트 하나만 내려갈 수 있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역사상 최고점 달성하면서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다. 알트코인 지수도 올라왔고요. 불장에 대한 신호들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런데 블라스트 혼자만 하락하느냐? 불가능하죠. 그럼 세력들이 방향을 어디로 정했느냐? 상승으로 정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 오늘 영상에서 블라스트 lockup 해제 일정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중국 세력들이 대체 어떤 패턴으로 폭등을 만들어낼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저와 함께 이번 코인 불장 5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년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해 차트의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기술적인 분석에는 한계가 나왔는데요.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트럼프는 본인에게 유리하게 암호화폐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 세계 국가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기 위해 매집을 시작했고, 가장 먼저 매집을 시작한 미국이 유리한 상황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가 딱 한 곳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중국입니다. 전 세계 비트코인 보유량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현재 미국과 비트코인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현재 중국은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시킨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암호화폐 시장을 미국이 지배하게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코인 거래를 하려면 반드시 거래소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실제 코인 거래소들의 대표가 중국인이었으며 중국 코인 거래소를 이용한 장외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거대해지고 있다는 거죠. 중국 코인 장외거래 시장은 754억 달러, 원화로 103조 원의 규모를 지닌 시장입니다. 엄청난 금액이 개인 투자자들 몰래 뒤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중국 코인 시장 투자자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 작전 세력 코인 브로커들이 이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유튜브 단독 정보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중국 세력들만 알고 있는 암호를 통해 세력 종목과 상승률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작년 5월부터 XRP의 급등에 대비해라 암호가 나왔으며 실제로 작년 5월을 기점으로 626% 폭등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 정보로 봉크코인을 언급하면서 급등을 준비해라 암호가 나왔는데요. 봉크코인 역시 100%가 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추가로 퍼치펭귄 언급 이후에 100% 넘는 폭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것만 보신다면 당연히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투자한 업비트 투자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작이 불가능한 업비트 계좌이고요. 제가 1,000만 원으로 중국 세력들의 매매 신호를 따라갔으며 불과 3개월 만에 1억 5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대박이죠. 그리고 드디어 오늘 제가 정말 어렵게 입장한 중국 세력들의 텔레그램 방에서 새롭게 매집 중인 코인들이 공개가 되는데요. 실제로 중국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의 리스트이며 이번에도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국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버는 방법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우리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 수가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중국 코인 세력들의 정보를 이용해서 매매를 한다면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100%, 200% 말도 안 되는 수익이 아니라 3개월, 4개월 우리가 정보 매매로 꾸준히 투자를 했을 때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수익이 쉽게 나온다는 거죠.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코인 졸업, 신분 상승이 가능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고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중국 세력 코인 리스트를 공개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공개하게 된다면 제 영상과 채널이 삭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 리스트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중국 세력 코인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2번 중국 또는 중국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코인 리스트를 문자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공개하는 건 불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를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리스트는 텔레그램 방에서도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보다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중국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 리스트를 텔레그램이나 문자로 확인하고 나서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처음에 한두 종목은 지켜보세요. 실제로 급등을 하는지 확인하셔라. 충분히 의심하고 검증하신 뒤에 매수를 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저 역시 시행착오를 겪었고 불과 3개월 만에 1,000만 원을 1억 5천만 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못 믿겠는 분들을 위해서 중국 고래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의 리스트를 잠깐 보시면 이미 세력들은 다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8월 중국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벌써 나왔고요. 9월, 10월 종목들도 당연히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은 우리보다 한 발 앞서 있어요. 우리가 항상 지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정보 매매에 집중을 하고 있느냐? 그 이유는 고래 세력들의 매집 정보를 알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매매의 난이도가 낮아지고 정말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저점 매수 못 하잖아요. 하락할 때, 떨어질 때 매수 안 하고 상승하는 종목들에만 올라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 종목들을 올라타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알려드리는 고래 세력들의 매집 정보에는 정확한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모자이크를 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고래 세력들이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정확한 날짜를 계산할 수가 있죠. 이걸 알면 여러분들 혼자서 5%, 10% 더 먹으려고 기쓰지 않아도 되고요. 내가 매수한 코인 언제 떨어질까, 하락하는 거 아니냐, 손실 본다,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국 고래 세력 매집 정보를 확인해서 정확한 날짜에 매수하고 매도해라. 그러면 뭐다? 수익이다. 이거보다 쉬운 매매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모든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하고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싶지만 유튜브 커뮤니티 정책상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제 영상과 채널이 삭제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고래 세력들의 매집 정보는 신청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중국 세력 코인 리스트 신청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링크를 클릭한 뒤 숫자 2번 또는 숫자 2번 중국 또는 중국이라고 남겨주시고 중국 세력 매집 자료를 받을 수 있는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정보, 세력 종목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